네, 여러분, 오늘은요, 코로나도 무섭지 않은 게 있더라고요. <laughs> 저 미국 대통령이라도 덜덜 떨고 아무리 힘과 권력이 막강해도 코로나는 무섭죠. 그렇죠? 그거 걸릴까봐 무서운데 그것도 걸려도 괜찮아 막 이러면서 아, 나는 안 무서워 막 이런 게 있어요. <laughs> 뭐냐고요? 궁금하시죠? 아, 제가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인터넷에 어떤 뉴스가 떴냐면 강원랜드 카지노죠. 도박을 하는데 거기 도박하러 오는 사람들은요, 메르스나 신종플루 때도 두려워하지 않았대요. 거기는 그때도 개장했었대요. 지금은 닫고 있지만 그 옆에 있는 찜질방에서 계속 도박을 하면서 강원랜드 개장하기를 기다린대요. 그러면서 그들한테 물어보면 안 무서워요. 난 도박 못하는 게 제일 무서워. 도박을 해야 되겠어. 이런대요. 여러분, 도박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예죠. 도박 중독을 다른 말로 하면 마약 중독과 같은데 다른 말로 모든 중독 중에 제일 센 중독, 알코올 중독, 도박 중독, 마약 중독 뭐 이런 중독을 일으키는 무의식 속의 에고 제일 세죠. 제일 세. 코로나도 이겨. 이 에고, 이 관념이 뭐냐 하면 집착이에요. 집착. 절대로 뺏을 거야 하는 마음이죠. 근데 그 마음을 인정 안 해서 그렇게 걸리는 거예요. 뺏는 자기가 너무 무서워요. 뺏고 싶은 에고가 무의식 속에 다 뺏을 거야. 네 목숨도 뺏을 거야. 막 이렇게 있는데 <gasps> 얼마나 무서워요. 막 목숨도 뺏겠다고 그러고. 여러분 스토커 왜 무서워요? 뺏는 살기니까 눈을 번들번들 사랑해 이럴 때 여러분 행복해요? 막 따라다니고 계속 화장실까지 따라다니고 <gasps> 막 사랑한다고 하면서 선물 공세해도 다 무섭지. 왜 무서워요? 뺏는 에고이기 때문에. 다 빼앗겼다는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은, 그 에고는 뺏는 걸 쓰거든요. 뺏기고 뺏겼다고 느껴서 뺏는 걸 쓰는 에고. 뺏는 에고. 그거 너무 무서워요. 안 보고 싶어. 그래서 그 에고를 인정을, 그 마음을 느껴서 인정해줘야 되는데, 그래야 그게 내려가는데 절대 인정 안 해요. 그 마음을. 너무 무서우니까 안 봐요. 안 보니까 그 에고와 합체가 돼. 하나가 돼. 그래서 오직 그 뺏는 에고로 살아요. 그 뺏는 에고가 집착이고 살기인데 그 뺏는 에고로 살다 보면 사회적 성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왜? 집착적으로 뺏으려고 하니까. 출세해야지, 성공해야지 하면 막 돈을 미친 듯이 벌 거 아닙니까? 먹고 자고도 안 하고. 오직 돈 하면 돈에 막 뺏으죠. 뺏죠. 그 에고가 알고 보면 그게 귀신이거든요. 그게 염력이 엄청 센 귀신이거든요. 귀신이라고 하니까 뭐 여러분 전생에 이게 아니라 에너지체. 엄청난 염력을 일으키는 에너지체예요. 마음이란 말. 마음은 염력이 셀수록 힘이 세죠. 그러니까 돈 하면 벌써 귀신같이 알아요. 돈 냄새를 잘 맡아. 머리로 돈 버는 게 아니에요. 돈 잘 버는 사람. 냄새를 맡아. <laughs> 돈에서 냄새가 나요.
귀신이니까. 그 에너지가 있는 거야. 뺏는 살기. 인기를 얻어야지 하면 유명한 탤런트나 뭐 되는 거야. 개그맨이 되고, 유명한 가수도 되고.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중독에 많이 걸려요. 섹스 중독, 마약 중독. 왜 그래요? 집착하는 에고가 그거를 다 이뤘어. 내가 원하는 걸 얻었어요. 세계적인 유명한 가수가 됐거나 돈을 벌었거나 막 이랬어. 아, 그랬더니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해야지? 뭐를 좀 뺏어볼까? 응? 이 더 이상 재미없는 내가 원하는 걸 얻었으니 그 다음에 중독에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도박하면 어때요? 계속 남의 돈을 따고, 마약 계속 마약 먹고, 섹스 중독, 집단 섹스, 환각 섹스, 마약 섹스, 끝없이 이걸 써야 되는 거예요. 노연하지 못해. 그 힘이, 에너지가 얼마나 센지 무의식 속에 그 뺏는 에고를 보기 전에는 절대로 죽여도 끝까지 죽기 전까지 마약하고 도박하고 이래서 무섭잖아. 중독이. 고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응? 아무 일도 안 하고 정신병원에 가둬놓고 뭐 이렇게 주사 놓고 이게 아니라 정상적인 인간으로 만드는 게 고치는 거죠. 도박 생각 더 안 나고 섹스 생각 안 나고 뭐 마약 생각 안 나고. 이거는 무의식 속에 집착 에고, 뺏는 에고, 다 뺏겼다고 느껴서 뺏는 에고를 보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뺏는 에고를 보고 느끼는 어마어마한 공포와 다 뺏고 싶은 마음, 뺏겨서 너무 두려운 마음, 살기와 두려움을 보게 해줄 때 그걸 알아차릴 때 드디어 그게 분리가 되면서 내려가고 구원받죠. 근데 그 에너지가 너무 세서 한 방에 안 돼요. 자꾸 한 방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. 몸 자체가 그 에너지예요. 대부분 그런 분들은요. 그래서 그 에너지가 죽을 때는요, 엄청 수치당해야 돼. 그게 수치에고예요. 다 뺏겼다고 느껴서 뺏기만 하려고 해. 수치에고, 두려움으로 안 들어가는 수치에고예요. 그래서 그 수치에고가 죽으려면 어마어마한 두려움을 느껴야 되죠. 그래서 무의식으로 들어가서 엄청난 두려움을 느끼고 그 다음에 수치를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요걸 해주면 서서히 내려가고, 그거 외에는 현실에서 예를 들어 유명한 연예인이 도박했어. 딱 걸렸어요. 사람들이 막 비난해. 이때 두려움으로 들어가게 돼요. 자기도 모르게. 그래서 엄청 두려움을 느껴. 수치를 당해. 그러면 이제 두려움 느끼고는 아우 창피해라. 사람들이 다 나보고 잘못했대네. 그래서 두려움, 수치 이렇게 느끼면서 정상인처럼 돌아가는 거야. 그래도 완전히 목숨줄이 끊기지 않은 에고는 몇십 년이나 20년 있다 다시 그게 살살 본능이 올라오죠. 그 에고는. 목숨줄을 딱 끊기 전에는. 그래서 다시 하고 막 이러잖아요. 그게 엄청난 고통, 두려움과 수치를 느껴야 돼요. 그런데 그렇게 꼭 현실에서 망신당하면서 깨지면 얼마나 힘들어요. 그렇죠? 무의식으로 순순히 들어가서 자기 스스로 그 에고를 보고 그 목숨줄을 끊고 그 에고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되는 거예요. 지난번에 어떤 분이 서울 마음세션에 오셔서 저보고 그랬어요. 아, 혜라님 아는 분이 도박 중독인데요. 그분이 아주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버신 분인데 왜 그렇게 도박을 못 끊고 그런지 모르겠어요. 혜라님하고 그거 치유하고 싶어요. 그러더라고요.
근데 치유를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한 방에 그거를 에너지를 가끔씩 이제 약한 에너지는 쭉 빼서 치유를 하거든요. 손 이렇게 되면 에너지가 이렇게 딸려오면서 그 에고가 관념체 빙의가 싹 빠지면서 치유가 되는데 그런 경우는 온몸이 에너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쉽지 않아요. 손대서 한 방에 뺄 수 없어요. 충분히 자기가 인식한 상태에서 충분히 인식해. 내 뺏고 뺏기는 에고를 무의식에 들어가서 그리고 두려움과 수치를 어느 정도 느껴주고 그 실체를 내 마음으로 안 상태에서 그 에너지체 관념이 뜹니다. 그때는 제가 치유해드릴 수 있는데 일단은 명상 프로그램에서 그걸 인식을 먼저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왜? 워낙 세니까. 차라리 암에 걸리신 분이 더 쉬워요. 제가 그랬어요. 그렇죠. 암에 걸리신 분은 고기 그 덩어리가 문제인데 그거를 만든 마음 보고 그 에너지만 풀어주면 되는데 이런 도박 중독은 온몸이거든요. 집착의 에너지니까. 온몸이 집착으로 살지. 여러분 삶에 대한 집착으로 살고 있잖아. 그렇죠? 돈에 대한 집착으로 돈 벌고 있고 나라는 그 자체가 집착인데, 그렇죠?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고 인내가 필요하고 그게 아주 무서운 질병이에요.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암보다 무서운 질병이니까 지금 그리고 그 질병은 어떻죠? 반복하면 할수록 그 수렁으로 빠져요. 그래서 지금 도박에 조금씩 조금씩 아예 요것만 하지 이러는 분들 아주 무서운 거예요. 그 집착 에너지는 쓰면 쓸수록 커지는 거죠. 빨리 빠져나오셔야 돼. 하다못해 아유 뭐 인터넷 이거 게임도 처음에 살살하다 나중에는 막 자기 새끼 죽는 것도 모르고 막 하잖아요. 모든 중독은 집착의 에고가 일으키고 그 집착은 처음에는 야금야금 괜찮아 요것만 하다가 그 에너지를 쓰면 쓸수록 그 안으로 들어간다. 그래서 조기에 잡아야 돼요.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도 그거 조기에 잡아야 돼요. 또 하나, 돈을 많이 버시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, 뭐 라스베가스에서 가서 카지노하고 강원랜드 가서 하고 뭐 요것만 한 번 하고 말 거야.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. 성공을 한 사람일수록 그 집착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성공한 거기 때문에 한번 맛을 보면 절대 벗어날 수 없으니까 아예 끊어버리시는 게 중요하고요. 지금 살살 거기에 중독돼서 내가 어떻게 못해 하는 분은 더 큰 화를 당하기 전에 빨리 마음 공부를 통해서 무의식에 그 뺏고 뺏기는 에고, 집착 에고를 알아차리는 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여러분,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도 두려워하지 않고 코로나를 이기는 이 무서운 것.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이렇게 얘기해요. 코로나 무섭다고 하면 아이고 나는 네 마음이 무섭다 이래요. 제 제자들 중에 혜라님 코로나 언제 종식돼요 무서워요. 그럼 네 마음이 무섭다 이러죠. 어? 코로나도 안 무섭죠. 코로나도 도망가. 여러분의 집착 앞에서는. 응? 그 무서운 집착을 알아차리시라고 그리고 미연에 예방하시라고 동영상 올려드립니다. 여러분, 저는 물러갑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